상민이는 이렇게
이렇게 되면 한타를 잃고요.
이른 새벽에서 이른 아침 사이에 난 이렇게 또 한번 먹어가지고 난 밥, 콩, 콩나물국, 김치, 이게 삼겹살, 삼겹살이랑 처음 처음을 마주 먹어보는
첫날은 투 언더, 둘째 날은 투 오버, 이렇게 해서 이분 파로 단독 이 위. 아쉬움이 남는 송삼원 선수고요. 신인식 선수의 파펫입니다. 투 오버 파.
파포트.
오르막 성공합니다.
음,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
첫날은 원 언더파였고 역시 날씨 때문에 쓰리 오버, 둘째 날 투 오버 파로 공동 사 위 신인식 선수입니다. 어, 수고 많았어요.
강봉석 선수의 더블 보기 퍼트예요.
네. 아, 강봉석 선수 더블 보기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두 타를 잃고요. 파이브 오버 파. 공동 십삼 위가 됩니다. 첫날은 원 언더파였는데요. 이천십삼 년 대회 우승자고요. 십칠 회 대회 때 준우승자였던 강봉석 선수. 자, 마지막 십팔 번 홀 페어웨이 최원철 선수가 결국 왼쪽으로 어, 어렵게 되네요.
최원태 선수 왼쪽.
티샷이, 네,
티샷이
음,
그렇죠?
오비가 났고요. 다섯 번째 샷도 그린까지 공략하기에는 거리가 너무 멀었습니다.
음, 잘했어. 먹었어.
최원철 선수가 마지막에 타수를 많이 잃고 있습니다. 반면에 강건호 선수는
음,
큰 부담 없이 두 번째 샷. 강건호 선수입니다. 단독 선두예요.
음.
우승을 향한 두 번째 샷.
힘차게 스윙을 했고요.
네, 그린을 직접 약간 컸죠? 네.
네.
하지만 투 퍼트, 파세이브만 한다면 우승을 차지할 수 있다.
저 위, 저 위치에서는 짧은 것보다는 긴 게 훨씬 낫죠.
네.
짧게 된다면 또 해저드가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좀 여유 있는 클럽으로 공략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준영 선수 두 번째 샷.
황준영 선수도 오늘 계속해서 버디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타수를 줄이지 못했고요. 원 오버파로 여기서 버디를 잡게 되면 공동 이 위가 될 수 있어요. 한타를 줄인다면.
오, 하나,
그러나 거리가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만 뭐 들어가지 말란 법은
음,
네, 그렇죠.
없으니까요. 그죠?
뭐 멀다고 안 들어가진 않습니다.
네, 네.
네.
황준영 선수가 플레이를 마쳤고요.
네, 보냈고요.
자, 강건호 선수가 원 언더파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송삼원 선수 경기 마쳤죠? 음, 첫날은 투 언더파, 둘째 날 투 오버파, 그래서 이분 파가 됐습니다. 이 위. 마지막에 그 해저드 너무 아쉬운데요.
음, 네.
송삼원 선수. 황준영 선수는 한타 차로 또 이 위로 뒤쫓고 있습니다. 마지막 조예요. 네, 전민규 선수.
전민규 선수가
긴 그라운드에서 티샷.
시작했는데요.
전민규 선수가 바로 앞에 홀에서 이제 버디를 기록했던.
네. 약간 드라이버 구질이 페이드여서 이 홀이랑 잘 안
네,
네.
맞는다고 했는데 일단 페어웨이를 잘 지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민규 선수도 첫날 포 언더파로 시작했는데요. 타수를 많이 잃었죠.
어,
그러니까 첫날 일, 이, 삼 위권 이 선수들이 둘째 날 타수를 많이 잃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최원철 선수의 트리플 보기 퍼트.
최원철 선수입니다.
트리플 보기 퍼트.
트리플 보기.
근데 아,
아, 이것도 놓치네요. 첫날 쓰리 언더파로 우승을 노려봤던 최원철 선수. 결국
음.
아, 둘째 날 많이 잃었습니다. 아홉 타를 잃었어요. 네.
음, 강건호 선수의 버디 퍼트.
강건호 선수 우승을 확정짓는 버디 펫.
아,
뭐 마지막에 버디까지 들어간다면 뭐 기분 최고겠죠.
네.
네.
좋아 보이는데요.
살짝 벗어나는데요.
아, 네.
브레이크.
이제는 파퍼트로 마무리를 하겠네요.
네, 강건호 선수는 이렇게 파세이브를 하면서
음.
우승을 확정짓습니다.
자, 버디 퍼트.
황준영 선수의 버디 펫. 공동 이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비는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자, 브레이크를 보면서
필요하죠.
어, 음,
벗을 했습니다만
아,
버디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한타 차로 삼 위가 되겠네요.
아, 네, 이거 파퍼트로 마무리를 하네요.
네. 황준영 그리고 앞서 플레이를 펼쳤던 강건호, 송삼원 모두 투 언더로 둘째 날 시작했었는데요. 한타 차로. 자, 강건호 선수가 네, 이렇게 되면 열여덟 번째 맞이한 부산 엠비씨 전국 아마추어 골프 선수권 대회 우승은 강건호 선수가 첫날 투 언더파, 그리고 둘째 날 원 오버파, 어, 토탈 스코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원 언더파로, 원 언더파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파퍼트로 어쨌든 음, 음, 선수로 결정이 됐습니다. 원오버파로
정말 기분 좋은 우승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 날씨가 좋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버디 두 개, 보기 세 개를 기록했습니다.
네.
전민규 선수죠.
반면에 이 마지막 조 선수들은 우승에 대한 꿈을 아,
음.
말리고요.
접어야 하는군요. 네. 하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전민규 선수.
음,
그렇습니다.
음, 저렇게
어, 뭐 첫날처럼 둘째 날도 플레이를 했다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았겠지만요.
네.
전체적으로 같은 조 선수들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스코어가 좋지 않았습니다.
끝이 났네요.
둘째 날.
또 마, 마지막 조라고 해서 좀 더 부담이 됐을 수도 있고요.
그렇겠죠.
네.
네.
예.
그래서 가장 마음이 편한 조는 뒤에서 두 번째 조가 가장 편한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이 버디 퍼트가 과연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요.
자, 전민규 선수가 이 펫을 성공한다면 연속 버디 두 홀 연속하면서 한타를 줄이면서,
버디 퍼트 감사합니다. 아!
자, 여기서 그러나 컵을
그러나 비껴간 건 사실입니다.
놓치고 맙니다.
놓쳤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리고 있고요.
비는 계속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조 선수들, 최범식 선수의 이 마지막에서 이 버디는 꼭 성공했으면 좋겠는데요.
팝! 자, 최범식 선수의 버디 퍼트.
오늘 열 타를 잃었기 때문에, 아, 그러나 마지막 그린에서도 버디 펫을 놓치고 마는 최범식 선수.
네. 아, 버디 퍼트를 지금 많은 최범식 선수.
아, 순위가 많이 내려갔네요.
많이 내놨어요.
열 타를 이루면서 오 오버파 공동 십삼 위로 대회를 마칩니다.
아이고, 아. 아침에 전민규 선수의 파퍼트.
자, 전민규 선수 파펫, 네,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파퍼트. 네, 성공하면서 끝냈습니다.
첫날은 사 언더파, 사 언더파로 시작했는데 많이 잃었죠. 여섯 타를 잃었어요. 그래서 공동 사 위.
자, 정현우 선수의 버디 퍼, 보기 퍼트로 끝을 냈습니다.
정현우 선수가 첫날은 쓰리 언더였는데요. 둘째 날, 아, 정말 어려웠습니다.
이런
그래서 십이 오버파로 경기를 마칩니다. 첫날, 둘째 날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네요. 날씨 때문에.
이 보기 퍼트라도 성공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버디 퍼트도 논란이었고요. 음, 이 한타를 이룰 수 있다는 그런 뜻이었나요? 음, 하지만 뭐 그래도 잘했다는 게 정말 다행이죠. 이렇게 선수들에게도 이것은 얼마나 흥미진진할지.
이 버디 퍼트마저 놓치는 것은 어쩌면 선수들 입장에서는 기회를 놓치는 거나 다름없다라고 생각이 들 텐데요. 자, 이 골프 대회에서도 과연 또 어떤 선수가 자리를 잡을지 궁금해지고 있는 그런 승부가 되겠습니다. 이 골프라는 것이 어쩌면 쉽지 않은 그런 대회이기도 하죠.
음.
그럼요. 네, 이, 이것조차 알 수 없는 그런 버디 퍼팅이기도 했는데 이것은 정말 흥미진진해지는 그런 음, 이 버디를 놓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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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제식품배 제십구 회 부산 엠비씨 전국 아마추어 골프 선수권 대회입니다.
선수권 대회입니다.
지난 시월 십팔일과 십구일 이틀 동안 동부산 컨트리클럽에서 아마추어 골퍼 여러분들의 열띤 경쟁을 펼친 대회인데요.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해설에 서아람 해설위원이십니다.
서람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십구 회 대회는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진행되지 못하고 이 년 만에 열린 대회죠.
저는 전에 코로나 때문에
네, 그동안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선보일 수 있는 좋은 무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많은 아마추어 골퍼 여러분들의 관심을 끌었던 이번 대회, 모두 천여 명의 선수가 출전을 해서 백삼십육 명이 본선에 진출을 했습니다.
어떤 이번 대회 삶의 선수가 명이 합니다.
자, 어떤 방식으로 치러지고 어떤 내용인지 현장을 직접 연결해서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번 대회 네,
자, 이번 대회 십구 회 부산 엠비씨 전국 아마추어 골프 선수권 대회인데요.
선수권
지난 시월 십팔일, 십구일 이틀 동안 동부산 컨트리클럽에서 열렸습니다.
대회를 동안 클럽에서 열렸습니다.
레이크 코스, 밸리 코스 두 군데서 총 칠십이 타, 이 라운드를 이제 펼치게 됐죠. 예, 그래서 삼십육 홀 스트로크 플레이를 벌이게 됐습니다. 아래 자격 조건에 따라서 백삼십육 명이 경기를 펼쳤는데요.
네.
그날 날씨도 무척 좋았습니다.
네, 일, 이 라운드도 첫날도 굉장히 좋았고요. 다섯 명의 선수가 언더파를 기록할 정도로 좋은 스코어를 기록했습니다.
네.
네.
어, 코로나 방역을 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어, 선수 여러분들이 모두 마스크를 쓰고 소독을 하고 철저하게 방역 소독을 임한 뒤에 경기에 임했습니다.
음?
자, 이번 골프 선수권 대회가 동부산 컨트리 클럽에서 열렸는데 동부산 컨트리 클럽이 참 아름다운 코스 아니겠습니까?
네, 하지만 그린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 선수들의 그린 플레이를 좀 잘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본 대회를 통해 한국 아마추어 골프 발전에 기여하고 올바른 골프 문화 정착에 도움이 되면서 선수 여러분의 친목을 도모할 수 있는 멋진 자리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는 대회를 못했고 올해 십구 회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십 회, 삼십 회 계속 이렇게 쭉 연결되기를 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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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이 골프가 골프라는 것도 알고 보면 쉬운 것만은 아니죠. 음, 음, 음.
안녕하세요, 별국입니다.
그래서 상민이입니다.
빼꼼 안전하게 집으로 어린이 안전 기능성 게임 학교 등 시설 안전편 이렇게 돼 있네요.
빼꼼한 집으로
예. 이게 키즈장의 싱싱놀이도 있었던 게임이라서 이렇게 찍어보게 됐습니다.
키즈장에는
근데 이 게임을 의외로 이미 방송을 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이 게임은
지금 그게 이 게임이 키즈장에만 있었던 게 아니고 주니어 네이버에도 있었어요.
이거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게임을 다룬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일단
전에도 전에도 그 리멤버 키즈장
전에도 제가 그 리멤버 키즈장 시절에도 이 게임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다시 찍어서 올리는 거거든요.
있었는데 키즈장 올리거든요.
왜냐하면 이 게임이 좀 어려웠던, 좀 어려워요 이게 게임이. 그래가지고 그 전에 찍었던 영상은 화질도 안 좋고 또 어려워가지고 좀 헤매느라고 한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이게. 좀 그래서 이번에는 공략법을 이제 제대로 알아가지고 그렇게 시간을 좀 줄여보려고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우선 게임 방법부터 보여주죠. 마우스를 이용하여 블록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펭귄이 이동을 시작한다.
이렇게
이것만 돼 있네요. 일단 바로 시작해보죠. 이 게임이 좀 길어가지고 삼십 단계까지 있어가지고 빨리 해보죠. 네, 아기 펭귄들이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되었어요. 아기 펭귄들은 집에 간다는 생각에 신나서 까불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지만 학교뿐만 아니라 집으로 가는 길에는 위험한 곳들이 많이 있어요.
빼꼼은
빼꼼은 아기 펭귄들을 위험한 상황을 피해서 무사히 이렇게 글이 왜 이렇게 빨리 가 지나가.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해요. 네, 이렇게 삼십 단계까지 있습니다. 우선 그러면 일 단계부터 처음부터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네, 마우스를 이용하여 블록을 설치하고 버튼을 누르세요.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네, 이 지금 녹화를 하면서 이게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간혹 가다가 이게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튼 일 단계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누르고 출발시키면 돼요. 이 펭귄은 이게 자동으로 앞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냥 융통성 없게 그냥 앞으로만 가요, 얘들은. 그 예전에 고전 게임 중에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 있었는데, 일단 성공 일, 일 단계는 일단 이렇게 성공이고요.